아이고, 너도 세상 모든 짐 다 혼자 짊어졌냐?
응?
얼굴 좀 펴라. 예쁜 얼굴이 그게 뭐냐?
응.
아, 얘기 들었어? 나 지우랑 졸업공연 같이 하기로 했다.
응, 들었어. 애들 난리도 아니야. 진짜 너랑 지우랑 제인 선배랑 같이 공연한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
연습? 아, 졸업 공연 연습해야 되지?
아, 진짜 성의 없네. 그 제대로 할 자신 없으면 빠지시던가.
뭘로 할까? 기왕 하는 거 멋지게 해보자.
형만 잘하면 문제 없거든요.
너 고음 좀 올라가냐?
내 목소리가 그 피아노 고음보다 매력이 있거든.
그건 피아노 건반들에 대한 모독이지.
야, 말 좀 해줘. 내 목소리가 얼마나 샤방한지.
너 지금 그거 믿으라고 한 얘기 아니지?
후, 후, 후.
나 기다렸어?
아니, 그냥 뭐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다영아, 우리 영화 볼까?
정준아, 미안해.
뭐가?
그동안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진작 말했어야 됐는데. 더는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서. 나 지금 너의 마음 부담스러워. 미안해.
아니야. 근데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
그럼 됐다. 거절당해도 고백하고 거절당하는 게 내 스타일이거든. 간다. 학교에서 보자. 다영아. 누구든 너 웃게 해주는 사람 만나라. 요즘 너 좀 슬퍼 보여. 내일부터 우리 다시 친구다. 잘 가. 잘 가라. 내 첫사랑. 애써 잊으려고 안 했어. 애써 지우지 않았어.
나 지금 너의 마음 부담스러워.
둘 다 지금 뭐해? 나만 잘하면 된다고 한 거 아니었어?
죄송해요, 형.
다시 연습하면 되지.
나도 정신이 없긴 하다.
그래도 연습은 해야죠. 공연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자, 연습하자고. 다시 해볼까? 이쪽. 애써 잊으려고 안 했어. 했어. 저는 먼저 갑니다.
야, 박정준, 너 서서 노래하면 하나도 안 멋있다고. 어? 자세를 나처럼 이렇게 딱, 응?
그래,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둘 다 시끄럽거든. 자, 우리 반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가 중심이야. 어? 시선 처리 잘해. 그래, 화이팅. 그럼 이제 오늘 밤을 뜨겁게 불태워줄 주인공들을 소개해봐야겠죠?
그렇겠죠? 자, 선진고의 대표 바나나 누구죠? 박정진! 띵동! 박정진!
선진고의 고독한 피아니스트 유재인!
선진고의 떠오르는 신예 꽃다리 김지훈! 여러분, 여러분의 아쉬운 마음을 담아 부릅니다. 너의 날들에.
아니길 바라던 미움도 끝이 나나 봐 baby. 이별을 말하던 네 입술이 보고 싶은 걸. 끝날 것 같던 가슴도 숨을 쉬면서 baby 난 웃으며 널 생각하는데 아직 그 작은 손으로 아직 그 가방을 들고 아직 그 길을 걷니 애써 잊으려고 안 했어. 애써 지우지 않았어. 그래 잘했던 거야. 가끔 누가 물어보아도 자랑스럽게 너를 정말 사랑했다고 말할 거야 이제.
그때는 모르던 네 맘을 알게 되었어 baby. 싸우다 웃다가 그 모두가 필요했단 걸. 그리움으로 아팠던 맘을 덜고서 baby 가슴 뛰는 사랑할까 해. 아직 내 반한 향기도 내가 좋아한 말투도 모두 다 그대로니.
애써 잊으려고만 했어. 애써 지우지 않았어. 그래 잘했던 거야. 가끔 누가 물어보아도 자랑스럽게 너를 정말 사랑했다고 말할 거야 이제. 바라던 미움도.